안녕하세요. Lucky7입니다. 자, 장마가 시작이 됐고 이젠 빼도 박도 못하게 한여름 7월이 됐죠. 자, 참다 참다 이제 에어컨을 틀 시기가 됐습니다. 하기야 뭐 1, 2주 전에도 반짝 더웠던 날이 한 2, 3일가량 됐던 것 같기는 합니다만은, 자, 에어컨 1년 동안 묵혀놨다가 이제 다시 틀려고 할 때 쌓여있는 먼지들 치우고 또 청소하고 틀어야겠죠. 자, 제일 먼저 할 일은 이런 벽걸이형 에어컨 같은 경우에 먼지 털다 보면은 밑으로 이런 먼지나 이물질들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벽걸이 에어컨 바로 밑에 침대가 있거든요. 이런 비닐이나 뭐 신문지나 이런 거 깔아놓고 작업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작업 끝나고 돌돌돌 말아서 버리면 되죠. 자, 제일 먼저 에어컨 필터 하기 전에 에어컨 위에 쌓여있는 먼지들 먼저 닦아줍니다. 이걸 나중에 하면은 기껏 필터 청소한 그 위에 먼지들이 다시 떨어지겠죠. 자, 이런 극세사 걸레나 뭐 없으면은 아무 걸레라도, 자, 물기를 꼭 짠 다음에 위에 먼지들을, 이게 또 위에 보면 결이 있어요. 결 방향으로 잘 닦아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필터를 청소를 하려면은 앞 커버를 열어야 되거든요. 전면 하단부 양쪽 귀퉁이에 이렇게 돌기 같은 게 나와 있는데 손으로 잡고 앞쪽으로, 그러니까 몸 쪽으로 잡아당기면 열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필터가 두 장이 이제 좌우 이렇게 나눠져서 들어있는데, 각각의 필터 하단부 중앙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잡아당길 수 있게 손잡이가 튀어나와 있습니다. 이거를 잡고 그 위쪽, 그러니까 천장 쪽으로 살짝 당기면은 빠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 천천히 잡아당기면은 이게 트랙을 따라서 빠져 내려옵니다. 양쪽 다 이렇게 빼주시고요.
자, 이 필터 같은 경우에는 요즘 많이들 쓰시는 공기청정기 프리필터랑 비슷하게 물세척이 가능합니다. 물세척을 할 건데요. 자, 조심할 거는 물을 어느 방향을 먼저 분사를 할 거냐. 필터가 바람을 맞는 방향에 먼지가 쌓이겠죠. 그러니까 물은 그 반대 방향에서 쏴줍니다. 그래야 쌓여있던 먼지가 물에 의해서 뒤로 튕겨져 떨어져 나가겠죠. 예, 필터를 그러니까 에어컨에서 꺼낼 때 보이던 면에서 뒤집어 가지고 그 위로 물을 뿌립니다. 야, 이 보십시오. 이게 먼지 빠져서 떠내려가는 거 보십시오. 속이 다 후련합니다. 자, 이렇게 눈에 보이는 먼지는 수압으로 대충 날려버릴 수 있는데, 눈에 안 보이거나 또 보이는데도 그 틈새 구석구석, 특히 귀퉁이 부분에 끼어서 남아있는 먼지들 있죠. 이것들은 중성세제를 약간만 풀어가지고 잘, 그러나 살살 문질러서 씻어줍니다. 이게 뭐 비유를 하자면은 플라스틱으로 만든 극세사망 같은 그런 거기 때문에 조금 힘을 잘못 주면은 손상이 될 수 있고요. 또 하나 주의할 점은 물을 뿌릴 때 꼭 찬물로 씻어야 됩니다. 이게 온수를 사용하게 되면은 변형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게 이제 세제를 살짝 풀어서 씻어 보면은 시커먼 떼꾸정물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세척이 끝나면은 잘 털어 가지고 바람 잘 통하는 그늘에 말리는 게 정석인데 그럴 시간이 없고, 그 다음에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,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깨끗한 수건을 아래 위로, 그러니까 필터 밑에 수건 한 장 깔고 필터 놓고 그 위에 또 수건 한 장 깔고 손으로 가볍게 톡톡톡톡톡 두드려 가면서 물기를 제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세워서 말려두면은 금방 마르죠. 자, 이제 다 말랐으니까 다시 장착을 할 건데요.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죠. 자, 조심스럽게 그 필터 꺼낼 때 보셨던 그 가이드라인 트랙을 따라서 조심스럽게 밀어 올립니다. 그 다음에 그 필터 손잡이를 잘 잡고 그 아래쪽에 필터 그 장착 가이드에 정확하게 삽입을 합니다.
그 다음에 전면부 뚜껑을 다시 덮고 전원을 연결을 했습니다. 아, 기대가 되네요. 두구두구두구두구 전원 투입! 네, 바람이 나옵니다. 실외기가 조금 돌아야 시원해지겠지만은 기대감 때문일까요? 벌써부터 시원한 것 같습니다. 자, 올여름도 이제 열대야에 시달리지 않고 잠들 수 있겠네요. 자, 에어컨 이렇게 관리 잘 해주는 것이 건강에도 좋고 또 수면 관리에도 도움이 되니까 꼭 청소 자주자주 해주십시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